맞나? 지금까지?
5?
와, 진짜요?
저도 한 번도 못, 안 먹어. 5초?
저도요.
뭐야, 왜 다들이야? 갑니다. 근데 이거 10분 남았는데, 노브?
깜짝.
왜 이렇게 많이 남았어?
충분.
이거 다 1극딜로 잡아가지고 극딜 안 돌리니까 개 많이 남았는데.
그니까.
이제 정말 완전히 준비가 된 것 같아요.
아,
13? 제발 튀지 마라. 오케이. 프리드 끝나, 빨리.
네, 끝났어요.
프리드 끝났고. 아니, 저 해방무적. 괜찮. 아, 무적 좀 끝나봐. 무적이 안 끝났어.
헬라 왼쪽.
나도.
왜 4인인데 3패를 가?
그니까.
아니, 아니, 잠깐만.
에반데?
아, 안 되는데, 이러면?
<laughs>
<laughs> 이러면 안 돼.
세게 너무
아니, 왜.
안 되는데.
대당황스럽네, 진짜.
맞아주세요.
맞는 중. 나왔어요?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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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오케이, 돌아.
맞고
돌아.
아, 풀었구나.
물량 먹는 걸로.
나 못 푼 줄 알았어. 한 번 더 맞았는데? 괜찮겠지?
또 풀 거니까.
돌아.
응, 응. 한 개 맞았으니까 괜찮을 거임. 아마도? 어이씨.
어, 세 개 맞았어요.
헬라 왼쪽.
저도 다 맞음.
나왔어요.
힐라 오른쪽.
오케이, 풀. 또 맞을까요? 시간 많이 남았는데?
시간 많이 남긴 했는데, 더 풀 수 있음.
한 번 더 풀 수 있어. 아,
그럼 그냥 존버해요?
누구 맞으면은 풀고,
하나 벌써 맞으셨는데?
손님 맞으면 안 돼.
아, 그럼 풀어. 그럼 풀어.
풀죠, 풀죠, 풀죠.
그냥 빨리 풉니다.
풀죠, 풀죠. 네.
네. 4인이라 이게 좀 빨리 풀린다. 튀었어. 다시 중앙. 아이씨. 야, 나 좀 맞게 해줘. 맞는 중.
어, 맞고 싶어.
다 맞았어요.
저도 다 맞음.
저도.
아이씨.
풀었어요.
풀었네.
오케이, 존버.
이제 존버.
이제 좀 더.
십몇 초 남았어요. 잠 못 껴서 쟤 잘 안 튄다. 응? 아, 5초? 아니, 나 보라로 듣고 깜짝 놀랐네. <laughs> 로션을 본 적이 없는데. <laughs> 오른쪽 독 조심.
이거 맞고 풀고 극딜 합시다.
아, 오케이. 한 번 다 채워놨어요.
그건 여기까지 안 오겠지.
오케이, 3개 맞았고.
어, 뭐야, 재단 벌써 나왔어?
오케이.
봐요, 봐봐.
오른쪽.
아예 맞아.
오른쪽 잠복.
Bind 좀.
걸었어요, 걸었어요. 39초였어요.
연바.
이 뭔가 이상해, 이거.
이거 나오면 이을게요, 그냥.
에? 오케이. 데미안?
그거, 해방무적 쓰고 끝냅시다.
이미 썼음. 근데 그때도 끝났다.
사장님 여기까지.
까비.
끝나나?
끝날 수도 있겠는데? 끝, 끝, 끝.
끝난다. 나이스.
개빠르네, 씨. <laughs>
아니, 잠깐만.
타이밍 좋았다. 안몸님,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
안,
아니, 국가님이 빠진다고 어차피 곧
이분,
농담입니다.
잘 못 뽑을게요.
배 타고 가는 일 따위는 없는 걸로 그냥.
안몸님, 다음 주부터 비숍으로 오신다고.
안 돼.
<laughs> 개웃기네.
농담입니다.
안 돼.
잠깐만. 그건 먹어보고 싶긴 해.
땡빵 하자.
와,
오, 대박이야.
아니, 데브펜 떴어. <laughs>
방어구.
매지컬도 있네, 매지컬.
잠깐만, 진짜 데브펜 떴어.
와.
매지컬도 있어, 매지컬.
야, 진짜 이거 내가 빠져야 되나?
아방상에 매지컬도 있어.
아니, 개웃기네, 진짜. 데브펜 업적
뭐야?
블링크 탑시다.
없는 사람.
블링크 탑시다. 저 없어요.
방어구도 없다.
아, 나 없는데. 아.
아,
블링크 탑시다.
저 데브펜 빼고는 먹을게요, 일단.
예.
아니, 진짜 잠깐만, 이거 뭐 이상해, 좀. <laughs> 저는 데브펜 업적 있어요. 저 빼고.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아,
셋?
어, 아,
페코님이네.
2등다리. 왜요? 아, 가인링은 가인링 때 해야죠.
아, 그건 맞긴 해. 그냥 드세요.
아무나 빨리 주세요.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응.
네.
배려가 아니에요. 이거는 매기는 거야. <laughs>
거기 스웨큐도 하나 있지 않았어? 스웨큐 하나 줘.
세트, 세트, 세트.
<laughs> 오케이.
세 개나 있었어요. 그 좁은데?
와.
그니까 그것도 웃기네. 같이 먹을까봐 못 먹었지.
<laughs>
달달하게 받아야 되는데. 아.
남몸님 다음 주에 시간 언제 안 되세요?
데브펜도 줘. 스웨큐만 주면 어떡해.
네.
<laughs>
그때 가야겠다.
아니, 데브펜을 갖고 가네. <laughs> 아, 교환으로 주세요, 그럼. 나와서는.
오, 가격 좀 볼까? 지금 아케인 방어구 상자 오르지 않을까요? 진님 때문에?
몰랐죠. 200제 그것 때문에.
그치.
그러니까.
타이밍 예술.